제 유튜브 채널 소나야 아투스를 좋아요, 구독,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나야 아투스, 소너여 에추오즈입니다. 오늘은 한국 라이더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크루저 바이크, Hyosung GV 육백오십 Aquila, 제퀼러, 블랙 컬러 모델을 깊이 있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입문용 크루저가 아니라 중형급에서 가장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바이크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디자인, 퍼포먼스, 주행 감각, 실사용 편의성, 그리고 가격대까지 전체적으로 구백 단어 분량의 디테일한 리뷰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GV 육백오십 블랙 컬러 모델은 첫눈에 이 바이크는 강력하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크루저 특유의 길게 눕혀진 포지션과 굵직한 프레임 라인은 안정감과 묵직함을 강조하고 있고, 블랙 컬러는 메탈릭한 질감과 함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전면부의 헤드라이트 디자인은 클래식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확실하게 나타내는 스타일입니다. 연료 탱크는 위아래로 자연스럽게 흐르는 곡선이 몸체와 완전히 맞물려 조화롭고, 측면의 크롬 포인트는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마감 퀄리티를 더해줍니다. 리어 펜더와 머플러도 크루저다운 볼륨감을 갖추고 있어서 블랙 바디의 크롬 조합은 매우 감각적이고 시그니처 느낌을 선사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국산 크루저 맞아 라는 감탄이 나올 정도의 완성도입니다. 이제 퍼포먼스를 살펴볼 차례인데 GV 육백오십이 가장 유명한 이유가 바로 퍼포먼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육백오십 큐빅 센티미터 V트윈 엔진은 중형 크루저 바이크에서 흔치 않은 강한 출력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스로틀을 살짝만 돌려도 묵직한 토크가 바퀴로 전달되며 초반 가속이 매우 빠르고 직선 주행에서 뛰어난 안정감을 줍니다. 엔진 사운드는 크루저 특유의 중저음 rumble을 유지하면서도 고알피엠 영역으로 올라갈수록 스포츠 바이크 느낌도 살짝 섞인 형태라 들을 때 즐거움을 줍니다. 주행 중 진동은 균형이 잘 맞춰져 있어 장거리에서도 피로감이 적고 변속 감각 역시 자연스러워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는 편입니다. 코너링을 이야기해보면 GV 육백오십은 프레임 구조가 강하게 만들어져 크루저치고는 꽤 안정적인 코너링 성능을 보여줍니다. 물론 스포츠 바이크처럼 날카로운 느낌은 아니지만 크루저 장르 내에서는 부드럽고 묵직한 회전이 강점입니다.
서스펜션은 앞뒤 모두 단단함과 부드러움의 중간 정도 세팅이라 한국 도로 환경에서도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습니다. 브레이크 성능도 괜찮은 편이며 제동 시 흔들림이 적고 꾸준히 믿고 맡길 수 있는 느낌입니다. 실제 사용자의 편의 기능을 이야기하자면 지브이 육백오십은 크루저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라이딩 포지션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발을 앞으로 뻗는 포워드 스텝 스타일이지만 핸들 위치가 과하게 멀거나 높지 않아서 장시간 라이딩에서도 허리 부담이 적습니다. 시트는 폭이 넓고 쿠션도 충분해 장거리 주행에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와 디지털 조합으로 구성되어 있고 속도와 알피엠을 직관적으로 볼 수 있어 라이딩 중 시인성이 좋습니다. 탱크 용량도 적당해 도시 주행과 근교 투어 모두에 어울리는 실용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 바이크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국산 브랜드의 안정성과 유지비입니다. 해외 브랜드 크루저에 비해 부품 가격이나 정비 비용이 현저히 낮고 전국적으로 정비소 접근성도 좋아 유지관리가 매우 쉬운 편입니다. 엔진 내구성도 검증되어 있어 오랫동안 타기 좋은 모델로 평가받습니다. 실사용자 만족도가 높은 크루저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이야기해보면 지브이 육백오십은 해외 동급 크루저 모델 대비 훨씬 합리적인 가격대를 갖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중형 크루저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어 입문자와 중급 라이더 모두에게 가성비 높은 선택지가 됩니다. 블랙 컬러 모델은 특히 인기가 많아 중고시장에서도 가격 안정성이 좋은 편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Hyosung.